여러분 안녕하세요. 산아래다육풍경이 꽃집줌마의 일상으로 두 번째로 인사를 드립니다. 처음 그 며칠 전에 제가 영상을 짧게나마 찍어서요. 그 안부 인사도 전해드리고 제가 관엽 식물 위주로 한다고 끝도 없이 그냥 횡하니 빠져나왔는데요. 그때는 이제 그 찍는 것 그 개념보다는 요렇게 한번 찍어서 어 제가 이제 앞으로 유튜브 시, 관엽 식물에 관한 유튜브를 할 것이다 해서 그 짧게나마 제가 인사차 드렸는데요. 그 참 고맙게도 저를 그 잊지 않고 댓글을 달아주신 우리 옥상 텃밭 그 그 선생님이 있습니다. 그 선생님하고 또 한 분이 계셨는데 그분께 참 감사를 드리고요. 잊지 않고 이렇게 사람을 기억해주고 그 인정스러운 댓글 달아주신다는 그 의미 자체가 저한테는 참 감동이었습니다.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요. 아직 댓글을 드리지 않았는데 제가 그 시간 날 때 뭐 핑계이겠습니다만은 어 시간 날 때 한번 전해드리고요. 요렇게 저희 집을 이렇게 공개하는 게 제가 참 큰 맘 먹고 요렇게 찍었습니다. 그 잘 찍거나 못 찍거나 집 안에 거실을 그 양사방으로 이렇게 전면을 다 이렇게 찍는다는 거는 참 부담스러운 일입니다. 제가 늘 했던 것도 아니고 이렇게 이제 그 두 번째로 영상을 찍으면서 이렇게 다 보여주는 게 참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겠죠. 그냥 어, 막무가내 제가 뭐 그냥 보내, 보여드린다는 것은 예의가 아닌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정리를 막 그저께서부터 그 배열을 이렇게 햇볕 방향에 적합한 아이들은 이렇게 해 놓았고요. 뭐 응달에서 그 찐초록으로 크는 아이들 있죠. 요렇게 이제 그 가보겠는데요. 요쪽에가 저희 그 이 층 올라가는 다육이가 한가득 있는 요 이 층 올라가는 난간 계단입니다. 요런 식으로 해서 여기는 북쪽 방향이기 때문에 햇볕이 구경을 일도 못합니다. 그래서 뭐 낮에도 형광등을 켜 놓고요. 요렇게 이제 그 선두 필두로 몬스테라가 있고 요런 식으로 그 이 층 올라가는 계단 계단 켜켜이 이렇게 쌓아 놓고 꽃이 많고 이렇다 보니까 그 놔둘 곳이 이렇게 뭐 지-, 그 정리를 해서 이렇게 놓아둘 곳이 없어서요. 요렇게 해 놓은 상태입니다. 뭐 어떻게 보면 요렇게 이제 보시겠는데요. 제가 오늘 이제 보여드릴 거는 그 벽면에 행잉 걸이대 식물로 요렇게 이제 그 인테리어를 하면 이쁘게 보여줄 줄 수도 있다는 그런 개념으로 했는데, 팔을 위로 뻗으니까 막 팔이 아프고 <laughs> 목이 아픕니다. 요, 요런 식으로 해놓은 요 상태는요, 제가 이제 요렇게 하는 것도 좋아하지만 제가 이제 꽃집을 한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꽃이 많습니다. 뭐 이제는 뭐 <laughs> 시국이 시국인지라 영업이 참 가을에 꽃을 굉장히 좀 장사를 하려고 많이 이렇게 해가지고 화분에도 심고 그냥 검은 포트에 어, 심, 심어서 그 장사도 하고 했었는데, 그래도 생각만큼 그렇게 이제 그 썩 많이 나가지를 않아서요. 제가 그 요렇게 이제 그 추위에 약하고 지금 햇볕을 받으면은 뭐 급성장은 안 하지만 조금이나마 요렇게 크는 아이들, 그 우리 가게는 햇볕이 들어와도 간간히 들어오고요. 또 저기 그 히터를 캐, 이제 이제 틀어는 주지만 굉장히 아이들이 안 죽을 만큼 약하게 틀죠. 난방비 문제도 있고 해서 요렇게 이제 그 제가 키웠던 요런 아이도 있지만 우리 매장에서 갖고 온 아이들, 요런 아이들은 제가 이제 키워, 처음 키워봅니다. 키워보고 싶었고요. 요런 아이들이 늦가을에 이제 오는 바람에 판매가 되지 않아서 제가 이제 이쁘게 키워서 또 봄 되면 또 우리 꽃집을 많이 찾으시는 분들이 많죠. 어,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요렇게 제가 어, 성장하는 모습도 보고 관리도 하면서요. 어, 요렇게 키우는 그러한 상황입니다. 그 벽면에 제가 요렇게 이제 해놓은 것은 요쪽에 거는요, 제가 그 삼백육십오 일 저희 집에 있는 아이들입니다. 요렇게 보시면 벽에 여백이 있죠. 그 어떠신 분들은 지저분하게 요렇게 해놓으면 깔끔하지 않고 구질구질하고 또 벽에서 빼서 물 주기가 귀찮다 해서 안 하시는 분도 있지만, 또 그 와중에 또 이렇게 행인으로 선호를 하셔서요. 저희 집에 그 행인으로 판매되는 그 아이들이 요 식물들이 많이 그 초배 봄에 하고 가을에 하고 좀 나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사다 놓고는 요렇게 이제 키우고 있는데요. 요렇게 이제 여백이 있다면 그 이런 스킨답서스는 무한정으로 크면서 번식력이 굉장히 좋죠. 제가 뭐 이렇게 해놓은 것도 뭐 핫포트식 해가지고 이렇게 키운 게 아니고, 저렇게 보시면은 물꽂이를 합니다. 요렇게 뭐 물꽂이 다들 아시죠? 요렇게 이제 너무 길게 자란 아이들 뭐 칭칭 감고 내려오는 게 별로 관리도 힘들고 별로 보기 싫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렇게 요, 요 아이는 색상이 좀 다르죠. 형광이고, 요 아이는 엔젤 그, 그 엔젤 <laughs> 스킨인가 하여튼 그렇습니다. 요렇게 색감 나는 요 아이들요. 요런 아이들은 길게 늘어집니다. 이 아이들은 그냥 늘어지는 그 차원에서는 볼 수 없고요. 어, 마디마디 잘라서 요렇게 물에서 그 뿌리를 내리면은 요렇게 심습니다. 뭐 심는 그, 그 계절은 한 사월달, 오월달이 적격인 것 같고요. 요렇게 이제 심어서 어, 요렇게 바구니 요 안에는 그 일 점, 아, 이 리터짜리 플라스틱 그, 그 있죠. 그거를 잘라 가지고 밑에 구멍을 내서 요렇게 안에 속에 넣은 그 상황이고요. 요렇습니다. 그렇게 하셔서 요런 아이들 이쁘죠. 섭세실리스 요 이름이 있는데 요 이름은 잘 모르겠고요. 요렇게 늘어지는 조금 희귀식물, 요런 이제 흔한 아이들보다 요렇게 요즘 요렇게 이제 하원이라든지 가면은 그 지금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아마 계절마다 그 하원의 꽃 종류 굉장히 많이 바뀌거든요. 요런 종류 조금 가-, 좀 가격대는 있습니다. 요런 애들 사다가 포인트로요, 요렇게 고세 같은 곳에 탁 얹으면, 저희 집은 요쪽 방향이 들어오는 입구거든요. 요렇게 제가 뒷걸음질 쳐서 나가 보겠는데 요렇습니다. 요렇게 하면 들어오는 입구에 그 저희는 이제 안방이고요. 저기가 딱 들어오는 입구에 요렇게 화초들이 있으면 일단 풍수상도 좋다고 하죠. 풍수상도 좋다고 하고, 또 그리고 인테리어 효과가 엄청나고요. 공기 정화 된다는 그 말씀은 뭐 안 드려도 여러분들이 아실 거고요. 또 그리고 나무가 뭐 한 몇 개 정도 있다고 해서 공기 정화에 큰 도움은 없습니다. 뭐 아시는 분들은 와가지고 공기 정화 잘 되겠네 하는데, 저는 <coughs> 그닥 잘 못 느끼겠고요. 이 관리가 힘들어서 뭐 어떨 때 지칠 때도 있고 물 주는 게 너무너무 힘들어서 지칠 때가 있다 보니까 뭐 어떨 때는 이쁘고 어떨 때는 아, 내가 이걸 왜 이렇게 많이 이렇게 사다가 모아서 이렇게 내 힘을 내가 들이는지 모르겠다 하면서 어떨 때는 막 스트레스를 받고 하지만, 그래도 <laughs> 꽃을 좋아하니까 이렇게 어? 저버리지 않고 이렇게 이제 고운 모습 뭐 싱그러운 모습, 아름다운 모습 이렇게 보는가 싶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여백이 있다면요, 포인트로 어, 저처럼 이렇게 양사방에 뭐, 뭐 걸대 있으면 다 거시는 게 아니고 요렇게 이제 포인트로 한 서, 세네 개 있죠. 세네 개를 사다가 딱 핵심적으로 딱 놔두면 집안 분위기가 굉장히 달라집니다. 안 해보신 분은 해보시고요. 해보신 분은 이제 그 뭐 <laughs> 복습을 하는 거겠죠. 그죠? 어, 지금 겨울에라도 저 인테리어를 조금 이렇게 좀 바꾸고 싶으면 꽃 위치를 조금 바꿔 주신다든지, 요렇게 이제 그 햇볕에서 조금 있어야 될 아이들은 햇볕 방향으로 조금 옮기시고, 또 응달에서 자라는 아이들도 제가 저기 이 층 그 다락방 올라가는 그쪽으로 해놓았죠. 요런 아이들은 뭐 스파트 필름이라든지 행, 행복나무죠. 요런 아이들은 충분히 햇볕 일도 안 받아도 더 찐초록, 요런 애들은 찐초록 색깔을 내어야 더 예쁩니다. 햇볕에 놔두면 누렇게 뜨는 그 색감을 보이거든요. 그건 더 보기 싫고, 음, 물도 또 자주 줘야 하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응달에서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은 바킬라 이 아이도 햇볕보다는 그 반음지도 좋고 반그늘도 좋고 그 반양지도 좋고요. 그렇습니다. 이렇게 이제 그 보시, 보시고 저 위치를 한 번씩 바꾸어 주시는 것도 이제 계절 따라요. 뭐 무작정 그 바꾸는 것보다도 계절을 봐가면서 보시면서 요렇게 어 뭐 집안 분위기도 바꾸시고 또 이렇게 보면서 어, 나 자신 스스로의 힐링도 되는 그런 이제 그 식물을 키우면서 힐링하는 시간을 많이 가져보시면 하는 바람 바라, 어, 바랍니다. 제가 이 그 시간이 길고 해서 영상을 한 번만에 끝내려고 말을 빨리 하다 보니까 말이 버벅거리는데요. 양해 부탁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, 이제 겨울입니다. 춥고 하니까 어, 감기 조심하시고요. 건강은 우리 삶의 전부죠. 건강 잘 챙기시고 저는 다음에 좋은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